네, 안녕하세요. 빅데이터로 게임하는 남자 무캄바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업로드를 하고 한참 업로드를 못했는데 유튜브를 처음 하다 보니까 어떤 영상을 업로드해야 되나 막 고민하다가 늦은 것 같아요. 근데 다른 영상들 보니까 그냥 일단 소소한 팁들이라도 공유해주시는 그런 느낌이어서 저도 앞으로 꾸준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 지금 12시부로 업데이트가 끝났거든요. 오늘 주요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인게임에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전투 상태 모드 추가. 원하는 시점에 PvE 그리고 PvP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기본으로 PvE 모드로 돼 있었어요. 근데 제가 방금 딱 누르자마자 바뀌어가지고 이게 딱 누르는 순간 바뀌거든요. 그래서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위치는 여기 탈 것 옆에 있다. 이거를 한번 누르면 70분간 재변경이 불가하고, 그리고 만약에 제가 지금 PvP 모드로 시공의 균열을 들어가면은 시공의 균열 타종족 지역에서는 PvE로 다시 바꿀 수가 없어요. 알아주셔야 하고, 이렇게 PvE 모드로 설정을 하고 어비스에 들어가도 어비스에서는 적용이 안 된다. 이거를 알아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비스 포인트 시즌 제한인데요. 저희 재화 구매할 때 필요한 이 어비스 포인트, 이거를 사냥 그리고 PVP 각각 주간에 20만 포인트씩 제한을 건다고 하고, 시즌에 최대 250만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게 한다. 이렇게 바뀌었는데, 만약에 지금 시점으로부터 250만 포인트를 얻으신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남은 한 달 넘는 그 시즌 동안 포인트를 획득할 수 없다고 하네요. 아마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한, 파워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한 조치 같은데, 맞는지 아닌지는 좀 지켜봐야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주신의 흔적 깃털 수집 난이도를 하향한다. 네, 저희가 주신의 흔적을 지금까지 이렇게 싹 모아왔잖아요. 네, 지금 딱 패치하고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1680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존의 주신의 흔적 개수는 560개로 동일한데, 주신의 흔적을 한 개 이렇게 가서 수집할 때마다 깃털을 4개씩 줍니다. 그러니까 즉 140개만 수집을 해도 업데이트 전에 줬던 560개의 내실과 동일한 스펙을 얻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차이점은 뭐냐? 140개 플러스 알파로 수집할 경우에 추가로 모은 깃털 한 개당 강화석 50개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총 1680개.
이렇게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주변에. 그리고 이거를 물질 변환을 통해서 강화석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각인된 거라 창고로도 안 옮겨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지금 하신 캐릭터로 그냥 강화석 다 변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 변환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게 주신의 흔적을 모아서 얻을 수 있는 스탯을 최근에 너프했었다고 하는데 이것도 다시 원래대로 돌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던전 컷이 조금은 낮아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지금 개발진에서 하고 있는 시스템이 이런 내실 시스템을 동기화해주겠다, 뭐 주신의 흔적 동기화해주겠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12월 17일, 그러니까 2주일 뒤에 완료된다 하거든요. 조금 늦은 감이 있죠. 그리고 시공의 균열, 이거는 지금 뭐 볼 수 있는 건 없고 변경된 게 균열 주기가 4시간에서 3시간으로 변경됐다. 그래서 2시, 5시, 8시, 11시에 입장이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고, 입장수 제한이 200명에서 400명으로 점점 늘려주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 모드, PVP 모드 이거를 PVE로 바꾸고 가면은 조금 더 원활한 시공의 균열 내실을 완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타 변경 사항인데 지금 볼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원정에서 사나운 뿔 암굴, 그리고 정복에서 불의 신전과 암굴, 이 시스템들의 그 보스, 네, 그 몬스터, 보스가 아니라 전체적인 몬스터 레벨을 하향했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내실이 강해진 것도 있고 이런 몬스터 레벨이 낮아지기도 하면서 조금 더 낮은 스펙으로도 클리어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초월 같은 경우에도 저도 아직 5단계 지금 4단계 깨고 있는데 7, 8, 10단계 몬스터 레벨을 하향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조금 더 깨기 쉬워지겠죠? 그리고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게 그 부캐들은 이런 티켓들이 따로 돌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품앗이 느낌으로 한 명이 고레벨로, 그리고 나머지 세 명이 저레벨로 가서 그 큐브를 깨고 키나를 수급하는 그런 그 일이 있었다는데, 개발진에서는 이거를 뭐 별로 옳지 않은 키나 수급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드 에너지 큐브를 개방할 때 최소한의 기여도를 쌓아야 한다. 이게 뭐 치유성은 치유? 그 치유 양으로 뭐 그거를 기여도를 결정한다고 했는데, 얘네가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여도, 근데 치유성은 치유만 하면 기여도가 오른다고 하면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행위에 대해서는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급 의뢰 보면 이렇게 모든 보상들의 등급과 주간 모든 보상들에 이렇게 강화석까지 넣어준 모습이에요. 강화석 수급이 힘들다 보니까 이렇게 해준 것 같죠. 전 나쁘지 않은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괜찮고. 그리고 어비스로 들어가면 이게 이제 보면은 이거거든요. 공훈 훈장? 어비스에서 보스를 잡으면 보스한테 기여도를 쌓으면 주는 보상 같아요. 이게 어디에 사용되냐? 지금 거의 다 이제 장비를 보면 10부장 장비만 끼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어비스 포인트로만 구매할 수 있는데 100부장 그리고 1000부장 이렇게 가다 보면 이 공훈 훈장이 필요해집니다. 물건을 구매하는데. 근데 이게 뭐 네임드나 보스가 빨리 죽다 보면 이걸 얻기 아무래도 힘들다 보니까 그 스탯을 조금 올린 것 같아요. 더 많은 사람들이 얻을 수 있도록. 그리고 점령전 종료 후에 들어가 봅시다. 이렇게 뭐 아티팩트로 텔레포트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됐어요. 뭔가 가자마자 죽을 것 같은 느낌인데 상당히 좋죠, 이것도. 이러면 단순히 회랑을 먹는 것도 그건데 아마 전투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이 유리하겠죠. 왜냐하면 자리를 잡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계급에 비례해서 사냥 그리고 PVP로 획득하는 어비스 포인트 획득량이 증가한다. 그렇게 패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토벌전 및 각성전, 이 보스 및 몬스터 스탯을 너프하고 했다고 하는데, 이건 제가 파티를 구해서 가야 좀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그냥 말씀으로만 설명을 드릴게요. 토벌전 같은 경우도 보스 및 몬스터 스탯을 너프했고, 원래는 그 잡몹을 그 딱 토벌전 딱 그 잡몹 잡으러 가면 모든 용족 처치 이렇게 조건이 있었잖아요. 그걸 안 해도 버프 모듈을 개방할 수 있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각성전 같은 경우에도 몬스터 스탯을 너프했고, 그 공허의 나선체라고 해서 15방 때려야 부서지는 게 있었는데 이걸 깨면은 보스한테 디버프가 들어갔다고 해요. 근데 그거를 더 조금만 때려도 부서질 수 있게 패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일 던전 같은 경우도 몬스터 처치 제한 시간이 2분에서 1분 30초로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제가 깰 때도 몹 다 잡고 나면은 40초, 50초 이렇게 남았거든요. 근데 그 시간 비례해서 보너스를 줬었는데 몬스터 잡을 때마다 획득하는 점수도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환경 설정에서 월드 맵 전환 연출 on off, 그래픽 들어가셔서 카메라 연출 보시면 on off 할 수가 있어요. 이 약간 오래 걸리는 시스템인데 저는 약간 off하면서 이 끊기는 것도 살짝 없어지길 바랬거든요. 근데 조금 간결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아쉬운 느낌, 아직은 좀 아쉬운 느낌? 그리고 모노리스 스탯, 다시 어비스 들어가야겠다. 순서를 제가 잘 짰어야 되는데, 원래 여기를 가면은 이 스탯이 아니라 막 공간, 시간 이런 거 올랐었거든요. 공간, 시간, 행동력. 그거를 여기 천족이면 베르테론, 마족이면 알트가르드 모노리스 수집 스탯으로 합쳐준 것 같아요. 그리고 어비스 깃털은 PVP stat을 올려주는 걸로. 데바니오는 유지되니까 전투력을 올리려면 캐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파티 시스템 한번 봅시다. 파티 시스템 같은 경우는 한번 해볼게요. UI 확인요. 신청해주세요. 그러면은 해주시려나? 이거 잠깐 두고 다른 거부터 볼게요. 그리고 아이템 최대 스택 개수를 바꿨다고 하는데 이거를 원래 100개 지금 있죠? 이렇게 신청을 주셨는데 안 되는데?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조금 더 봐야겠네요. 그럼 보류. 그리고 추가된 게 이렇게 눌러보면은 원래 이게 10초마다 한 번씩밖에 못 눌렀거든요. 근데 보시면 2초마다 누를 수 있어요. 상당히 편해졌죠. 그리고 다시 하던 거 맞아 하면 지금 원래 이 물약 같은 경우에는 200개가 그거였고 얘는 100개가 그거였거든요.
아, 합쳐버렸다. 이렇게 102개가 됐고 136개가 된 모습. 한번 몇 개까지 들어가나 볼까요? 한번 300개, 200개 정도로 했을 것 같은데 를 한 200개 사보고 를 한 100개 사볼게요. 그러면 근데 300개, 200개도 된 거 보면 조금 여유있게 해준 것 같죠? 이게 좀 유효한 패치인 게 뭐냐면 창고 막 하려면 비싸거든요? 저 지금 가진 돈이 40만원인데 이거 하려면 이렇게 돼야 되니까 이런 거를 좀 안 편하게 해주려고 칸 좀 줄여주려고 한 것 같죠? 되게 좋은 패치인 것 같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 슈고 페스타 할 때 요즘에 조금 유행했던 게 전체적으로 참여 안 하면서 모두가 2등을 가져가거나 1등을 가져가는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거 막기 위해서 어느 정도 기준 점수를 추가하고, 만약에 점수가 같을 시에는 먼저 그 점수를 획득한 사람이 더 높은 순위가 되도록 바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슈고페스타도 다들 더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슈고페스타 개선해야 될 게 조금, 저 지금 쌓여 있거든요. 저도 시간 될 때마다 한다고 하는데 쌓이는데 조금 뭐 열쇠 4개 소모하고 보상을 더 많이 받는다든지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내실 시스템이다 보니까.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바로 토벌전, 각성전, 일던 이런 거 해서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올려볼게요. 감사합니다.